옛날에는 맥주는 물처럼 마셨는데 하고 추억하시는 분들도 요즘은 술 마신 다음 날이 예전 같지 않으시죠? 당장은 괜찮은 것 같아도 이 나이에 이렇게 술을 마셔도 되나 하고 스스로 걱정이 되신다고요? 그럼 중장년층에게 권장되는 음주 습관 한번 알아보시죠. 맥주, 소주, 막걸리, 와인, 양주, 주종은 다양한데 어느 술이 그나마 괜찮을지 항상 궁금하셨죠? 사실 술은 안 마실수록 좋습니다. 예전에는 하루에 한 잔 정도는 괜찮다는 의견이 일반적이었는데 WHO와 국제암연구소에서 알코올을 1군 발암물질로 구분하면서 단 한 잔만으로 수명을 단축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안 마시고 살 수 있나요? 어쩔 수 없이 한 잔 마실 생각이시라면 어떤 주종이 제일 나을까요? 도수가 높은 술, 즉 독주가 해롭다는 것은 편견입니다. 한 잔의 도수보다는 총 알코올 섭취량이 중요한데요. 소주는 맥주보다 도수가 높지만 한 잔의 절대양이 맥주의 10분의 1 수준입니다. 따라서 술자리가 끝나고 내 몸에 들어오는 알코올의 총량이 맥주가 더 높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소주가 낫다는 소리냐고요? 아니요, 그건 또 아닙니다. 소주는 가격이 저렴하고 한 병의 용량이 작아 마시기에 수월하지만 응축된 알코올이 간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작은 잔에 톡톡 털어넘기다 보면 짧은 시간에 고농축 알코올이 몸에 들어오게 되는 거지요. 게다가 시중에서 판매되는 대부분의 소주는 증류식이 아닌 희석식 주류이므로 건강에 좋은 약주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럼 어쩌라는 거냐고요? 꼭 마셔야 하는 순간이 있다면 와인으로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 와인은 알코올 도수도 높지 않은 데다가 한 잔의 용량 역시 작은 편이라서 천천히 마시기에 유리합니다. 또 와인을 소주처럼 톡 털어 마시거나 맥주 마시듯 벌컥벌컥 마시는 경우는 적으니까 적은 양의 알코올을 천천히 섭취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와인 속의 폴리페놀, 특히 레스베라트롤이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와인을 마음껏 먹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와인이 입에 안 맞으시다면 전통주는 어떠세요? 막걸리는 발효식품으로 유산균, 아미노산, 비타민 등이 들어있어 장 건강에 좋다는 인식이 있습니다. 아주 틀린 말은 아니지만 무조건 맞는 말도 아닙니다. 막걸리는 생산하는 과정에는 있었던 유산균이 알코올 농도를 조절하고 병에 담는 병입 과정에서 상당량 살균되고 실제 우리 몸속까지 들어오는 경우는 적습니다. 그런데 왜 전통주를 권하냐고요? 생막걸리의 경우는 다릅니다. 인공 첨가된 당이 적고 유통기한이 짧은 생막걸리는 앞서 말씀드린 유산균과 아미노산이 긍정적인 작용할 확률이 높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술은 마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예 마시지 않는 게 좋아요. 이것이 1번이고요. 마시게 된다면 최대한 첨가물이 적은 술을 먹습니다. 와인이나 생막걸리 등으로요. 또 마시게 되는 알코올의 총량을 제한합니다. 적게 마시라는 뜻이고요.
체내 알코올의 농도가 높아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간이 회복할 수 있도록이요. 적은 양의 약한 술을 천천히 오랜 시간에 걸쳐 마시는 것이 그나마 악영향이 적은 음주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럴 거면 왜 마시냐고요? 그러니까 제 말이요. 아예 안 마시는 방향으로 해봅시다. 오늘 한 잔의 기쁨이 내일의 괴로움이 되지 않도록 좋은 음주 습관, 더 좋은 금주 습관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